안녕하세요, 탑스틱입니다. 제가 트린 상대 영상을 탱피들 하나만 올렸더라고요. 딜피들로 트린 상대하는 영상 하나 준비했습니다. 일 레벨의 공포를 찍었으니 일, 이 초 빠르게 라인 복귀. 트린 상대할 때 위험한 구간이 바로 일 레벨인데 일 레벨의 공포를 찍으면 편안하게 라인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 레벨의 침묵을 찍었으니 사 레벨까지는 더 사려야겠죠. 우리 미니언이 많으니 빨대가 일 레벨이긴 하지만 맞딜 넣어줍니다. 트린이 빼는 모습인데 만약 말뚝딜 하려 한다면 빨대 끝나고 공포 걸고 빼야겠죠.
퍼스트 블러드.
원거리 이점을 살려 평타 계속 넣어주시고요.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빨대 이 레벨부터 주도권이 생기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린이 들어올 때마다 빨아주면서 푸시 시작합니다. 사 레벨 이후 상성 우위로 라인을 푸시하게 되면서 상대갱에 취약한 구간이 있는데요. 지금은 리신이 아래 정글에 보이니 강하게 압박 넣습니다. 여차하면 다이브 가능한 트린의 피인데요. 마나가 부족하니 대포 deny 한 걸로 만족하고 귀환을 해주었습니다. 텔포를 들었으니 라인 손실 없이 복귀할 수 있겠죠. 트린 상대로 점화 들면 킬각 잡기 편하긴 한데 우리 타워의 안녕을 위해 텔포를 추천합니다. 트린이 씨씨기도 없고 근거리라 상대하기 매우 편한 상대인 것은 맞으나 육 레벨 이후 궁 때문에 오 초 동안 버텨야 하는 상황이 나오므로 천갑옷 두 개부터 올려줍니다. 다음 웨이브도 걸쳐지니 걸어서 복귀하였고요. 적 미니언을 타워에 안 박히게 조절하면서 트린의 귀환을 막고 유리한 라인을 형성합니다. 이대로 트린이 귀환한다면 씨에스를 태울 수 있겠죠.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타 기반 챔들의 카운터 아이템 판금장화가 나오지 않은 채 맞게 되는 갓 육 레벨 구간이 조금 위험한데요.
적 더블 킬.
우리 타워 근처에서 안전하게 파밍해 주었습니다. 판금장화를 살 돈이 모였으니 지체 없이 귀환하여 텔로 복귀합니다. 판금장화가 나온 시점부터 다음 팔목보호대 구간까지 트린 상대로 주도권이 확보되는데요. 트린의 평타 딜이 확 줄은 게 보이시죠? 이제 트린이 파밍하러 들어올 때마다 빨아주시면 되겠고요. 트린의 씨에스 손실을 누적시키면서 슬로우 푸시해주세요.
보통 이렇게 big wave를 쌓으면 자연스럽게 dive로 이어지는데 트린의 궁 때문에 팔목 보호대가 나오기 전엔 dive가 힘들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 채굴만 해줍니다. 타워 철거 전문 트린 입장에서는 피들 상대로 타워 골드를 뜯기면 상당히 불쾌하지 않을까 싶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통 제정신인 트린이라면 피들이 빨대를 쓸 때 회전배기로 빠져나가는데 이렇게 회전배기를 쓰면서 맞다이를 신청할 때는 지체 없이 궁 갈겨줍니다. 공포는 최대한 아꼈다가 마지막에 써주시고요. 궁이 끝날 때쯤 침묵으로 마무리해줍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황금장화 다음에 팔목보호대까지 올려주면 트린 상대로 주도권을 더 연장할 수 있겠죠. 트린의 딜이 잘 안 박히는 모습 보이시죠? 리신 또한 에이디챔이라 갱을 받아도 크게 부담이 없는 모습이고요. 플에다가 팔목보호대의 초시계 효과도 있으니 갱 흘리는 건 우리 아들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대 리신의 턴도 빼주면서 그대로 라인 홀딩 해주었고요. 트린에겐 지옥같은 라인전이 계속됩니다. 트린 혼자서는 이 구도를 깨트릴 힘이 아직 없고요. 리신은 top에 별로 오고 싶지 않을 겁니다. 트린의 동료들이 이 구도를 망치기 위해 올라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deny 해주시고요. 올 것이 왔는데요. 우리 팀원들도 올라오는 중이니 최대한 시간을 끌어보았습니다. 리신 트린만으로는 겁날 게 없으나 바드가 나타났으니 플로 미리 빼주었고요. 힘의 차이로 갱도 흘리고 이득까지 봅니다. 요네까지 합류하고 있으니 좀 더 턴을 써서 dive까지 연결해주고 mana가 없으니 귀환 후 bottom에 텔을 타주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요네랑 swap이 된 상태인데 상성이 요네가 불리해 보이네요.
적을,
백업 가서 트린 따주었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에게 top wave를 양보하고 mid로 복귀하여 리산드라 귀환을 끊으면서 mid 올라오던 bottom의 kill 좋고요. mid에서 살짝 대기하다가 만만한 트린 쪽으로 push할 사이드를 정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직까진 사이드에서도 지지 않을 구도인데요. 리산드라까지 빨아버렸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존야 올려주시고요. 실록의 장벽까지 올려주면 리산드라도 편하게 상대하겠죠. 우리 mid가 꽤나 망한 모양새인데 트린은 더 망했죠.
아군이 당했
일단 트린이 사이드에서 힘을 못 쓰는 상황이고요.
학살 중입니다.
Bottom push하면서 상황 보다가 텔을 타줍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블리츠 살리고 싶은 마음에 안 써도 될 스킬까지 썼네요. 이런 게 동료애일까요? 우리 본대가 유리한 상황이라 계속해서 사이드 푸시 해주었고요. 애쉬가 막으러 왔는데요. 평소라면 그냥 박는 편인데 유리한 상황이니 무리하지 않고 한 턴 뺍니다. 망한 트린은 무리하게 사이드 밀다가 잘리는 모습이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바퀴 돌아서 애쉬 한번 노려봤는데요. 네, 뻘궁 됐고요.
포탑, 포탑을 적의 업
게임은 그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상 탑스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